타고 계신 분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힘찬 함성 함께 박수! 이 사람들이 장난하나? 박수를 성의 없. 자, 우리 안에 타고 계신 분들, 밑에 계신 분들, 자, 힘찬 함성 함께 박수! 감사합니다. 어, 포지, 포지션 입장. 어, 어떻게? 아, 거기서부터 나오는 것부터 시작이야? 그러면? 아, 아, 이쪽으로 맞춰서 해야 보이지. 저 문 때문에. 어, 어. 바닥을. 바닥을 어떻게? 평평하게? 미친 거야? 이게 디스코인데? 어? 모르, 의자에 앉아서 해야. <laughs> 여기요, 위에 언니들 죄송한데 얘네 의자에 앉아서 시작한대요. 자리 좀 바꿔주세요. 어머, 지랄하네. 자, 음악 시작되면 또 여학생들 민망하지 않게 또 용기 있게 보여주는 거니까 우리 밑에 계신 분들, 특히 남성분들 호응 좀 많이 해주세요. 이제 열여섯 살이 이쁘잖아요. 자, 노래 갑니다. 준비.
Brave girls, you ready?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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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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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타이밍이 있구나. <laughs> 자, 노래 다시 갑니다. 준비. 자, 우리 월미도의 브레이브걸스 가자.
Brave girls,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그냥 성의 있게만 해, 성의 있게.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동작 크게.
Yeah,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only yeah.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자, 밑에 남자분들 호응 좀 해주세요. 호응!
나도 미치겠어.
아, 저 박수 치는 거 봐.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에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어머, 이쁜데.
하루가 멀다 하고 설레는데 기다리고 있잖아 baby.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우리 안에 타고 계신 분들, 밑에 계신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혹시 막춤 안 돼? 이게 아무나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잘했죠, 잘했죠. 나 약속은 지키는 사람이야. 알지? 아니, 디스코는 그렇게 막 미친 애처럼 타면서. <laughs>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자, 좋은 시간 되세요. Rising Sun.
아, 진짜 내가 들어갈 수 있으면 같이 쳐줬을 건데. 아, 난 창피한 거 모르거든. <laughs> 저기 후드티 아가씨 왜 한 바퀴 돌고 그래요? 나 깜짝 놀랐네. 나 왜 여기서 덤블링을 하나 있나 앉아있다가. 어, 이리와 우리 이쁜이들. 야, 차라리 이거를 할걸, 그지? 아, 이렇게 춤을 잘 추는데. 이게 바로 댄스지, 이게. 야, 이렇게 춤을 잘 추는. 이거 무슨 봉산탈춤인가? 우사사삼. 이거 뭐 새, 요즘 유행하는 부산행 좀비 댄스인가? 얘는 뭐야? 얘 시체놀이야 뭐야? <laughs> 야, 그 신발은 뭐야? 신발 주소. 야, 신발 주소, 신발, 신발, 신발. 그렇지, 신발 들고 그대로 있어. 자삼삼. 자, 메이데이, 메이데이. 자, 비행기 이륙. 자, 좌측 날개, 우측 날개 펴고 날개를 활. 야, 진작 이거 시킬걸. <laughs> 야, 이게 더 재밌다. 야, 이거 뭐 행위예술이야? 어머, 제 옷돌이에요. 신발 사세요. 신발 사세요. 아이고, 야, 이거 비보이인데, 야, 이거 프리즈. 비보이 기술 프리즈. 멈춰. <laughs> 그렇지. 야, 이게 더 댄스 같은데. 야, 자세 완전 위험하다. 어, 신발 찾아오고, 신발. 어, 네 자리 어디야? 어, 얘 걷는 게 약간 렉 걸렸나봐. 야, 아직도 저기 저 쓰리지 쓰니? 아, 우리 이쁜이들. 야, 오늘 옷이 완전 걸그룹이야. 아, 우리 이쁜이, 우리 데이니. 이거 둘이서 뭐 하는 거야? 이것들이 어디서 이상한 거, 야, 아직도 신발 팔고 있구나. 어머, 이거 아직도 안 팔렸어요. <laughs> 신발 사세요. 아주 놀부들인데 그냥. 야, 자리 신속하게 원위치. 어, 쟤 뛰는 거 봐. <laughs> 목도리 도마뱀 같아. 아, 진짜 다행이다. 내 동생 아니라서. 아, 나 여기 머리에 밴드 한 총각. 나 여기도 왠지 춤 좀 추겠는데? 거기 춤추시는 분 아니에요? 어, 추는 분 아니에요? 그냥 패션인 거죠? 와, 되게 멋있다. 아니, 얼굴 이렇게 잘생겼는데. 야, 그 머리에 그 휠라가 최선이었어. <laughs> 그 가운데 있는 친구는 아니 키도 크고 옷도 잘 입고 머리도 아니 얼굴도 미남이고 머리도 깔끔하고 다 좋은데 아니 그 양말을 그 아버지 조기 축구 양말을 쌤에 신고 왔어. 와, 근데 나 이렇게 잘생긴 총각들이 남자끼리 놀이동산을 그 셋 다 싱글이에요? 여자친구들 없어요? 야, 가운데 솔직히 진짜 잘생겼다. 그 오른쪽에 여기 우리 왼발슛 날리는 언니, 거기 오른쪽에 아까 저기 덤블링 하신 분이랑 둘이 탔죠? 거기 몇 살이에요? 아니, 나이도 필요 없어. 둘 다 남자친구 없죠? 없죠? 지금부터 생길 거야. 자세도 에어로빅하게 생겼어. 일로 와. 어이 동생들. 아, 형이 또 별명이 뭐냐? 월미도 사랑의 전도사 아니냐? 왼쪽으로 간다 간다 간, 가, 간다 간다. 이게 우리나라 여자들이 나이 먹으면 힘들이 세져서. 이리 와. 어, 어, 거기 옆에 동생들 뭐해? 잡아줘야지. 그 동생들 그 뒤에 깜장색 아가씨 가잖아. 어, 나 여기 커플인가?
나 여기 회색 후드티 아가씨랑 옆에 깜장티 총각 커플이에요? 어, 어 애인이에요? 사겨? 아, 얘가 누구더라? 그 눈빛 뭔데? 야, 너 남자친구 또 바뀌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모르는 척 할게. 우리 단골이거든요. 나 그 안에 바지인 거 아는데 그 바지 똥꼬에 껴서. <laughs> 어머, 오빠. 나 바지가 자꾸 똥꼬에 껴. 아니, 저기 남친 좀 가려주든가. 남친 그렇지. 야, 이게 바지가 너무 짧아서 <laughs> 남친. 남친이 조금 민망하다, 근데 손이. 어우, 이 세상에. 아니, 나 시간 때부터 벌써부터 이러면 어떡해. 야, 근데 내가 이 아가씨 몇 년 단골인데 내가 지금 보는 열세 번째 남자인가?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에요. 아니, 남자친구 잘생겼네. 사귄 지 얼마 안 됐어? 아, 만난 지 얼마 안 됐겠어. 네? 사 개월? 네 달 됐어요, 네 달? 아, 이제 네 달 됐어? 어쩐지 한동안 안 오더라. 연애하더니 여섯 달? 이 점점 늘어요. <laughs> 솔직히 헷갈리지? 아니, 나 이쪽에 아가씨 둘이 와가지고, 아, 나 이, 저기, 우리 회색 직업언니야. 그 미안한데 자꾸 배꼽이 나한테 윙크하거든요? 야, 이거 뭐 어디 월미 에프씨 스트라이커들인가? 자, 준비. 자, 준비. 토트넘 해리케인 센터링. 자, 준비. 자, 문전 앞에 손흥민 받아 감아차기. 자, 준비. 자, 박지성 왼발 슛. 아우, 나 저, 아우, 배꼽, 배꼽, 배꼽. 아이, 배꼽이 자꾸 윙크를 하잖아요. 이렇게 힘이 세니까 남자가 없지. 야, 니네 또 뭐 하는 거야? 아, 친구들 이것도 걸그룹 노래 나왔다고 이것도 또 하네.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니, 나 생긴 거 다 이쁘게 생겼는데 애들이 팔다리가 불편한가? 어, 야, 얘는 그루브가 있어. 아니, 음악은 무슨 아이돌 노래인데 얘 뭐 관광버스 댄스야? 저기 쟤 엎드려, 쟤 기절했니? 쟤 다리 드네? 쟤는 어떻게 누워서 다리를 저렇게 들까? 너 거기 뭐하니? 전방수류탄 엎드려! 야, 이거 예전에 미스 A 댄스야 뭐야? 겉으론 good girl. <laughs> 아, 나 정신없다. 야, 니네. 자, 밑에 타신 분들 이용하실 분들 계속해서 운전 실적 오른쪽이고요. 자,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어서 이제 짧고 굵게 정리하러 갑니다. 야, 친구들인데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얘들아? 어, 다 모르는 저기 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될까? <laughs> 야, 그 다리는 왜 자꾸 위로 드는 거야? 어, 빨리 친구 데리고 와, 친구. 시간이 없어서. 어, 뒷구르기. <laughs> 아주 놀고 있네, 그냥. 야, 쟤는 무슨 영 점 오 배속인가 봐. 배속을 늦췄나 봐. 이렇게 느리지? 이거 뭐 나무늘보야. <laughs> 가다 말어. 자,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짧은 만남 아쉬운 이별 마지막 라스트 정리하러 갈게요. 어, 야, 거기 친구 얼굴이 앉으면 안 되지.
얼굴 안 좋았어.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오늘 놀이기구 타기 딱 좋은 날씨인데, 아, 다들 땀 흘리는 거 봐요. 덥죠? 자, 수고들 많으셨어요. 이제 시원하게 짧은 만남 아쉬운 이별 마지막이에요. 자, 라스트.
야, 너 중학교 삼 학년이 그렇게 짧은 바지 입고 그래 다리 올리고 앉아서 이거 너 어디서 맥심 화보 찍나? 어, 자꾸 그런 거 입고 다니고 그러면 이뻐. 어, 이쁘대. <laughs> 야, 거기 옆에 커플 언니 오빠 괴롭히지 마. 야, 네가 왜 거길 껴들어 임마. <laughs> 야, 어머, 이것들이 연애를 해? 나도 같이 해. 자, 다들 수고 많았고요. 나 근데 가, 아니 가만히 보니까 얘는 운동신경이 좋은 거니 나쁜 거니? <laughs> 자, 다들 고생들 많았고. 아, 나 여, 여, 옆에 커플 이 아름답고 재수없는 것들 진짜. 어허, 여자친구 손이 어디로 가요? 옆에 애들도 있는데. 옆에 애들 널브러져서 이러. 야, 안 되겠다. 야, 공격해. 야, 얘들아, 공격해. 도와줘. 야, 공격해. 니들은 태어나서 남자친구 한 번도 못 사귀어봤다며. 야, 공격해. 껴들어. 그렇지, 껴들어. 야, 니들도 같이 놀아, 거기 가서. 어머, 이것들이 우리도 같이 해. 야, 잘한다, 그렇지. 어, 사귄 지 이제 반년 됐대. 자, 다들 수고들 했고요. 우리 지금 오른쪽에, 아니 도대체 남자들이 놀이동산 와서, 아니 남자들이 오붓하게 이렇게 둘이서 놀이기구 타고 있으면 이 말로만 듣던 브로맨스야 뭐야? 이 비엘인가? 아니 또 생긴 거 다들 멀쩡하게 생겼어요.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합니다. 나 이 제일 오른쪽에 이렇게 등치 제일 좋은 총각이 이렇게 약하냐? 자, 마지막 여기까지 내려가실 때 자리 빠진 물건이나 확인들 해보시고. 나 얘는 그 담요는 왜 묶고 있는 거야? 너 치마라서 가린 거야? 안 궁금해. 아, <laughs> 장난해. 내가 니들 하루 쟤는 뭐하냐 의자 위에서. 너 거기서 뭐하니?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고들 많으셨고요. 자, 내려가실 때 올라오시죠. 반대쪽입니다. 안녕히들 가시고 좋은.